차가워요.
차가워요?
터져요.
어, 눈이 차갑다. 응, 응,
아빠! 아빠 일로 와봐. 여기 있는 눈은 있잖아?
응,
이렇게 잡고 뭉치잖아?
응.
뽀득뽀득 소리가 나고 이렇게 뭉쳐져.
어, 뽀득뽀득 소리 난다고?
어.
오, 음.
만지니까. 유나 이거 봐.
오!
가, 가질래? 어.
차갑대. 차가워요 했어 아까.
아하. 으, 어, 아빠!
응.
<laughs> 저기.
<laughs> 눈 많이 쌓였네.
어, 미끄럼틀에도 쌓였어.
응.
눈을 다 치워볼까? 우와, 차가워, 씨!
<laughs>
치워!
엄마 따뜻까?
어, 차가워, 차가워.
이걸로 치워야 되겠어. 갑니다! 눈 치우는 기계!
아야, 차가워.
우와, 차갑지. 오, 손 시려워.
눈을 모아볼까? 아빠 눈을 모아볼게.
응.
이렇게.
오.
아버님 이걸로 팥빙수 해먹고 싶어.
어.
아야.
눈이 깨끗해야 되는데, 그러면.
아, 차가워.
응.
<laughs> 됐다.
윤은 어디 갔지?
밑에 내려가는데.
네. 아까 올라오는 것 같더니.
엄마 나도.
윤우야!
눈 모으는 중.
응.
진짜 털 같아. 만져봐.
엄마 깨끗해져요.
응. 와, 눈 많다, 진짜.
느낌이 털 같아.
엄마 소리 봐요.
오. 김해 이렇게 눈 쌓인 적이 별로 없는데.
오! 아빠 진짜 옛날에 들은 말대로 눈 밟으니까 뽀드득 소리가 나.
어. 어.
옛날에도 별로 눈을 못 봤잖아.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뽀드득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거든.
어, 포도 소리 난다.
맞아. 아빠 조금만 긁는데도 요만큼 됐어.
아빠 나도 왔어요.
응. 응.
이만큼밖에 안 긁었는데.
아빠 나도.
너도.
나도요. 나도요.
아빠 눈을 계속 모으고 있어.
응.
많이 모으지?
눈사람 만들어보자. 우진이 형아가 만든 걸로. 아, 모아준 걸로.
뭐야?
아, 여기도.
어, 찾았다.
응. 똥.
여기도.
똥.
삼단 눈사람 하려고? 아니네.
어머, 와, 진짜 크다네?
응. 아.
아, 차가워.
김해 눈 이렇게 온 적 없는데?
차갑죠?
차가워. 나도 그래요.
손 시려워요?
아빠, 깨끗이.
아, 여기도.
가족 눈사람이다. 다섯 명.
네. 아, 차가, 아, 차, 아! 하필이면 왜 신발이 벗겨?
으아, 손 시려워.
아빠 눈싸움 해볼까?
아, 눈사람 해도 되겠는데.
어?
우리 가족 눈사람입니다. 손 시려워요?
아빠 이거 죽었어.
어?
머리가 돌아가.
어. 비행기 어리 날아간다.